와, 얘들아 안녕.
일 년 만이다.
와, 오랜만에 잘 지내. 와, 와, 그때 그 민재 선생님 교, 기억나?
와. 아, 진짜
완전 짜증났잖아.
아, 기억나지.
수업도 늦게 끝내주고.
아, 꼰대였잖아, 꼰대.
집도 안 보내주고.
너무 싫어.
호진아, 말대 좀 그만 씹어 먹어.
아, 습관이야, 습관.
아, 습관이야.
야, 나 이번에 건강검진 했는데 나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대.
어디가 안 좋아?
어디가 안 좋은데?
아, 정말?
나 뼈가 별로 안 좋다는데.
어떡하냐. 아휴. 난 요즘에 머리가 자주 빠지더라.
넌 머리가 빠지냐? 난 요즘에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는데 머리가 아파서 잘 안 돌아가. 심지어 스트레스 때문에 새치도 생겼다니까. 아, 이것 보라니까.
아, 너네 너무 심각한데? 어, 그러니까.
나는 저 정도까진 아닌데 난 요즘 다이어트가 고민이야.
아, 정말?
응.
넌 다이어트가 고민이야?
어. 응.
난 요즘 뭐 피부가 너무 푸석푸석해서 뭘 발라도 나아지지가 않더라.
아, 진짜?
나 졸업하고.
어떡하지?
그러게.
아니, 다들 왜 이렇게 고민이 많아?
넌 고민 없어?
나는 이거 먹어서 괜찮아. 이 베지밀은 단백질과 칼슘, 철분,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도움이 돼.
그리고 최고의 두뇌 영양소 레시틴이 들어가 있어서 두뇌 발달과 기억력을 향상시켜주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탈모 새치를 예방해줘.
또한 칼로리가 낮고 오랜 포만감을 주는 영양소가 있어서 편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시켜 주어서 다이어트에도 좋아. 그리고 루이보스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서 이걸 마시면 좋아.
정말?
너네도 이거 마실래?